자, 이 뒤에 무슨 일이 있을지는 이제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동하는 조작키가 불편하지 않나요? 이동하는 조작키는 별로 문제가 없어요. 거의 스플래툰이랑 비슷하게, 마리오나 스플래툰이랑 비슷하게 이동하는 데 크게 문제가 없고요. 저 문에 뭐라고 있길래, 뭐가 있길래 열라는 거 쓰고 버리네요. <laughs> 자, 지금 이제 렉스는 사실 죽은 상태라고 보면 되고, 언덕 위에 있는 소녀의 근처에 가까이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 딴 데 가도 또 갈 수가 있는 건가? 일단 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앞으로 가보도록 하죠. 호무라라고 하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
あの。
悲しい音。
え？
やまないの。ずっと、ずっと昔から。
やまないって、あの鐘のこと？アーケディアでも近くに来ているのかな。ねえ、ここって。
ここは、楽園。はるかな昔、人と神とが共に暮らしていた場所。そして、私たちの故郷。
え、嘘！ここが。コアクリスタル？君は、ブレイド？
私の名前はホムラ。
え、俺は。
知ってます。レックスでしょ？
どうして俺の名前を？
さっき、私に触れてくれた時に。
さっき、あれ？そういえば俺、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
あなたは、死んだ。真に胸を差し貫かれて。
シン、胸を。思い出した。俺はあいつに。大変だ！みんなが！このままじゃ商会のみんなが！ダメだ！俺死んでるんだった！くそー！死んでさえいなきゃあんなやつ！
レックス、お願いがあります。私を楽園に連れて行って。
楽園って、ここじゃないの？
ここは記憶の世界。遠い、遠い私たちの記憶の世界。本当の楽園は、あなたたちの世界。アルストの中心に立つ世界樹の上にあります。
記憶？幻みたいなもんか。でも無理だよ。俺死んじゃったんだろ。君の手助けはできそうもない。
私の命を半分あげます。そうすれば、あなたは生き返る。私の天の聖杯のドライバーとして。
天の聖杯のドライバー？それって。
どうします、レックス。
ここはホムラの故郷なんだよね。
ええ。
本当にある？
レックス、あなたの考えていることはわかります。そう。ここに来れば、アルストの運命、死にゆく大地の呪縛から解き放たれる。
もう未来に怯えなくて済む。なら答えは決まってる。いいよ、行こう、楽園へ。俺がホムラを連れて行ってやる。
ありがとう、レックス。私の胸に手を。
え？いいの？
ニア、やれ。
やれって。
そいつらの命の代金はすでに払ってある。俺らが天の聖杯を手に入れたって話、知る人間は少ない方が何かと都合がいいからな。
できないよ。この人たち関係ないじゃん。
おかしなことを言う。お前、自分が何のためにここにいるのか忘れたのか。
けどさ。
ああ、めんどくせえ。もういい、俺がやるわ。何？
レックス？
小僧、その剣、まさか。
いきなり後ろからとは卑怯じゃないか。それが大人のすることかよ。ほら、行くよ。
はい。はい。
いい、俺がやる。悪いな、小僧。あいつの力をそうホイホイ使わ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俺が相手をしてやるぜ。
来いよ、天の聖杯。
お前、どけ！
やめなよメッツ。相手は子供じゃないか。
子供だ。冗談はよしな。こいつはとっくに天の聖杯のドライバーだ。
天の聖杯のドライバー、レックスが？
くらえ。
ありがとう、ホムラ。
どういたしまして。続き、いきます。
ああ。みんな、今のうちに早く。そりゃ。
滅受け取れ。
気がつけよ。
お前の相手は俺たちだ。
バーニングソード。
バーニング。
小僧、なんでお前ごときがと言いたいところだが、その瞳の色、もっと注意しておくべきだった。
何のことだ。
教えねえよ。
자, 파티가 또 변경되었습니다. 변경할 캐릭터를 <laughs> 선택해 주세요. 어떻게. 자, 굉장히 또 많은데, 전 조금 더 해서 알고 있지만, BJ님은 설명을 다시 잘 듣고 있습니다. 영문이나 대략적인 거밖에 잘 몰라서 BJ님 이걸 잘하시네요. 전 듣는 거밖에 조금 알아듣어서. 이러고 역시 되다 보니 뻔한 단어밖에 알아도 알아듣기 쉽네요. 저도 딱 여기까지 플레이 중이네요. 슈퍼마리오를 3일 만에 깨서 이번 제노는 좀 천천히 하려고 하는데 플레이 시간 얼마 된지 아시나요? 그래서 이름 패치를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쉽겠네요. 일단 대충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처음에 호무라와 렉스가 처음 딱 대면을 했을 때, 자, 이 장소가 바로 낙원이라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 하지만 그 낙원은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고 기억 속의 낙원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렉스가 죽었다는 것도 알려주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우선은 자신이 죽었는데 방금 자신을 공격한 신에게 다른 사람들도 죽을 것이라고 알게 되어서 알려주려고 했는데 네, 알려주지 못한 상황이 있었고, 결국에 이제 호무라가 자신의 생명을 반 렉스에게 넘겨준다고 했죠. 그리고 자신의 드라이버가 되어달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결국에 이제 하늘의 성배라는 드라이버가 되는 렉스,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방금 니아, 매츠, 신 3명의 캐릭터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매츠는 이제 남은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니아에게 얘기를 했는데 니아는 그것을 거부했고요. 매츠는 무엇 때문에 니아가 이곳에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그걸 포기하고 일단 자신이 적을 전부 다 잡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렉스가 등장을 하게 되었고, 자, 그리고 보신 바같이 전투를 하게 되면서 전투가 끝나고 나면서 마지막에 나왔던 대사가 중요한데, 바로 렉스의 그 눈동자를 조금이라도 조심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자, 아직 초반이라 비밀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반 쪼가리 이상 <laughs> 저도 더 이상 내용 말하기 없네요. 게임은 본인이 즐기면서 해야 되니까. 드라이버는 뭔가요? 드라이버는 이제 블레이드를 조종할 수 있는 플레이어를 말하는 거고요. 블레이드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드라이버와 같이 다니는 뭐 소환수 같은 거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정확히는 지금 확인할 수가 없어요. 저도 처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플레이하면서 좀 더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플레이를 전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俺たちの力見せてやろう。
자, 드디어 렉스가 하늘의 성배 드라이버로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로서 기본적인 싸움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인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렉스와 호무라 사이에는 호무라 사이를 연결해주는 빛나는 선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인연입니다. 인연이 금색으로 빛나게 되면 마음이 서로 통하고 있다는 증거. 배틀 중에 렉스는 배틀 중 렉스의 이동 속도와 그리고 아츠, 리퀘스트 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마음이 통하여 인연이 강화되면 블레이드 근처에서 강화를 하려면 블레이드 근처에서 싸우며 연속으로 공격을 하도록 합시다. 반대로 블레이드에 너무 많이 떨어져 있거나 떨어지면 인연이 약해지면서 드라이버의 힘도 약해지게 됩니다. 호무라와의 인연을 의식하면서 매츠와 싸우도록 하죠. 드라이버는 제노블 전투가 천재인가? 천재라기보다는 즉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시간으로 움직이긴 한데 오토 전투가 기본적으로 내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ブラインドエリア。
아이쿠야.
はっ、
このまま気を引き締めていきます。
기본적으로 가만히 놔둬도 기본 공격은 하는데, 예, 스킬 같은 건 이제 자신이 눌러줘야 되죠.
心 強いね。がアンカーショット。
パワーチャージ。
ああ、いいね。
ブラインドエリア。
止めてみせます。
うるせえ。バッシュ。ダブルスピンエッジ。
아이고, 왜 하나 빗나가냐.
イーグルアイ。
弾いてやんよ。
자, 지금 호무라가 명중업의 특수 스킬을 걸어주었습니다. 버프 같은 건가 보네요. 그리고 이 호무라의 배틀 중에 서포트는 블레이드 아츠라고 합니다. 블레이드 아츠는 블레이드를 가진 특수 능력 중에 하나로서 배틀 중에 자동적으로 드라이버를 서포트해주는 능력입니다. 블레이드와의 신뢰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서포트해주는 확률도 올라가게 됩니다. 신뢰도의 이야기는 좀 더 드라이버로서의 경험을 쌓은 후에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지금은 레츠를 쓰러뜨리는 것에 집중을 하도록 해주세요.
止めてみせます。
ありがとう。
자, 만약에 이 상태로 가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アンカーショット。
いけます。
자, 여기 뭐가 있네요?
はあ。
지금 게이지가 쌓여서 필살기가 아이콘을 사용할 수가 있네요. 예, 뭐죠? 필살기라는 것은 아트의 위력이 엄청나게 올라간 공격력이 엄청나게 올라간 공격 방법을 말하는 거고요. 필살기는 아츠를 쏘면서 게이지를 아트를 사용하여 게이지를 쌓게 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계속 쌓이게 되면은 필살기 레벨이 1 그리고 2, 3 올라가게 됩니다. 오토 어택이 히트 한 타이밍에 아트를 사용하면 좀 더 많이 게이지를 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성공하면 동그란 사인이 나옵니다. 나오므로 그거를 목표로 해주세요. 자, 또한 필살기를 사용하면 버튼 챌린지가 발생합니다. 화면의 표시에 따라서 버튼을 타이밍 좋게 버튼을 눌러주면 누르도록 하고요. 만약에 잘 맞는다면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자, 필살기를 적에게 맞추게 되면 블레이드 콤보를 노릴 수 있는 찬스가 나오게 됩니다. 블레이드 콤보라는 것은 또 다시 다음 기회에 <laughs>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뭐 좀 더 싸워보죠. 계속 뭔가 계속 알 것 같긴 한데
大丈夫。
ありがとう。
スパイラルスワット。
ソードバッシュ。
이렇게 하면
ここからが本番です。
ダブルスピンエッジ。
빨리 쓸 수 있다는 거죠. 스킬 2가 떴는데 한번 때려보도록 하죠.
わか りました。
決めてくれ。
やってみます。
が
자, 기다리셨습니다. 블레이드 콤보의 설명입니다. 뭔가 굉장히 많은데 위에 지금 뭐 버프가 걸렸어요. 자폭 봉인, 키즈나 다운 봉인, 자폭 봉인, 블레이드 연쇄 봉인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자, 상대에게 필살기를 결정하면은 정하게 되면 화면 위에 블레이드 콤보의 유효 시간이 나타나는 게이지가 표시됩니다. 위에 지금 히트 표시라고 되어 있는데 불 속성에 바꿔보고요. 자, 그리고 그것과 동시에 블레이드 콤보의 루트가 표시가 됩니다. 게이지가 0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다시 한 단계 위에 있는 필살기를 결정하게 되면 단체 필살기에 따라 더욱 강력한 단위의 필살기 데미지를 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いいね。
필살기가 적에게 히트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필살기의 레벨을 서비스 해드릴 테니 <laughs> 블레이드 콤보를 결정하도록 하세요. 서비스 해드리면 그냥 공짜로 준다는 거죠. 오케이.
オッケー。
ソードストライク。
参ります。
いけー。
止め、プロミネンス・リボル
スパイラルソバット。
ブラインドエリア。
아, 데미지가 방금 400 정도
いいね。
やるじゃん。
떴는데 순간이동 대신에 이거 쓰면은
ト。止めてみ せま す。
サンキュー。
빈틈이 좀 크군요.
ハンマーバッシュ。
あっ、
やれ。
아이고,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ストームエッジ。
누워서 못
ソードストライク。
ソードバッシュ。
パワーチャージ。
スパイラルソバット。
いいね。
大丈夫です。
サンキュー。
俺まで巻き込むなよ、レックス。
ダブルスピンエッジ。
적도 필살기 써온다는 거죠?
アン カーショット。はあ、
오케이, HP를 좀 채우고.
どうします？
ソードストライク。
ソードバッシュ。
スパイラルソバット。
弾いてやんよ。
ハンマーバッシュ。
ブラインド
아이고 아이고,
まだ
エリア。
왜 자꾸 다운되냐.
本気じゃねえ。
<laughs>
レックス、気をつけて。
確かにまずいかも。
参ります。
いいね。
ソードストライク。
これなら止めてみせます。
やれ。
サンキュー。いいね。
レックス、気を つけて。
아이고 아이고.
確かにまずいかも。
아니, 원거리 공격이 이게 맞나?
ソードバッシュ。
スパイラルソバット。
ダブルスピン
ブラインドエリア。
俺を倒す
エッジ。
오케이.
強くなった気がする。
なんてやるじゃねえか。
아쉽네요. 젤다 같은 자율적인 전술을 고민해볼 텐데.
やるじゃねえか。天の聖杯をそこまで扱えるとはな。けどな。調子に乗るなよ、小僧。
白虎、
承知。何？なんで邪魔をする。頭いかれてんのか、ニア。
イカれてんのはそっちだろ、子供相手に。
お前、自分の立ち位置分かってんのか。
分かってるよ、けどね。
面倒くせえぞ、ニア。
はあ、
寝起きにしちゃいい太刀筋してるじゃねえか。
大村。
思い出すぜ、500年前を。その姿どういうつもりだ。やはり目指すか、楽園を。
それが私たちの望みです。
ならさせるわけにはいかねえな。
ホムラ、危ない。ホムラ、大丈夫。
なんとか。やめろ。
いや、
しぶといな小僧。だがそれもここまでだ。
くそ。
なんだ。
しっちゃん。
シンよ、お前はまだ。あれは、滅か。
清流。
乗るんじゃレックス。
わかった。
レックス！
行くぞ、落ちるなよ。
逃がすな、撃て。戦士回答、主砲用意。
無駄だ。射程外だ。
ちっ、奴ら逃げ切りやがった。
戻るぞ。
ああ、追わないのか。
目覚めたのなら、それで十分だ。あとは義経に探らせる。
ふん。そういうことか。
자, 제1화 만남을 클리어한 것 같군요.